여러분, 임터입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현메타 가장 사기인 브롤러 TOP10 뿌이뿌이뿌이뿌이. 이거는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네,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아무튼 오늘은 1편 10위부터 6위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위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망의 10위는 콜레트입니다. 콜레트가 체력 버프와 체력 버프와 공격력 버프를 받고 나서 개사기가 됐죠. 뭐 두 번째 스타파워는 별로긴 하지만요. 네. 팩트를 꽂아버렸다. 와, 700딜. 아, 이거지. 뚝뚝뚝. 아, 근데 저런 오! 피 적은 애들을 못 잡는 게 조금 아쉽긴 하다. 오, shit! Oh my god. 아까비. 내가 잡을 건데. 궁극기도 4방만에 차기 때문에. 할 수 있냐? 카라체! 이거 바로 콜레트. 원래 예정된 10위가 8비트였는데, 8비트가 이속이 느려가지고, 지나가유 하려고 그랬지만, 하나, 둘, 오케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나, 둘, 아! <laughs>
Can't get away from me!
아, 콜레트 목소리 진짜 특이하다. 이건 못 따라하겠는데? 오! 오! 선생님! 선생님! 오! 하라! Hello. 죄송합니다. 야, 이거 아니지? 어우, 야. 뭐하냐, 저 나니? 나니 진짜 못하는데? 뭐하냐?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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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파! 오케이. 살려! 오! 에드가한테는 아무것도 못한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 장점? 단점, 단점. 오, 야, 깜짝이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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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에하하! 오토 샷으로 해도 이게 다 맞기 때문에. <laughs> 야, 고르지롱.
아!
I'll be right back.
까비. <laughs> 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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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15초만, 15초만, 15초만. Hello. 오랜만에 voice 넣고 하니까. 룰루루룰루루룰루룰루. 우와. 자, 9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9위는 바로 체력 buff 받은 비비. 비비가 체력이 만렙 기준으로 5320이었는데 5880으로 buff를 먹었죠. 오씨, 엠버? 내가 엠버가 없어가지고 순위에 못 넣었네 이거. 룰루루룰루루룰루. Oh my god. 왜 돌아? 오! 잡았고? 잠깐만, 나 이거 왜 맞았노? 오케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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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패스. 자, 레전드 찍는다. 레전드 찍는다. 임터 레전드 찍는다. 허야! 파차 파차 파차! 아, nice! 이거지. I'm a cool cat. 아, 똑같죠? 죄송합니다. <laughs> 잠깐만. 오, 야, moving. 아, 로사 살았구나. Nice! I'm a cool cat. 죄송합니다. 다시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패스! 가라! Nice. 이렇게 해서 9위 알아봤고요. 야, 너무 짧은데? 9위 알아봤고요. 8위는 너무 순식간에 지나가는데? 체력 nerf 받았지만 아직도 여전히 사기인 목소리 없는 거나 다름없는 타라입니다. 일단 상자 가야지. 에드거. 아, 그거 나왔어야 되는데, 에드거 가젯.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야, 잠깐만. Throwing 있으면 오반데? 이 map에서 타라의 가젯이 그렇게 뛰어난 건 아니어가지고. 오! 와, 잘 맞춘다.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안 맞아. 분명히 벽을 설치할 거예요. 그치? 역시 가프라우트. 흐차차 moving 하차 moving 하차차차 moving 하차차차 moving moving. 오, 야, 오, 뭐야. 야, 죽여, 죽여. 뭐해? 뭐해? 야! 야! 12! 야, 8!
8비트래. 콜레트! 끼우! 으이? 다 보인다. 어. 아, 뭐야. 제발 궁만. 제발 궁만요. 오씨! 아, 역시 스프라우트. 역시 스프라우트야. 역시 스프라우트. 어이씨! 어이, 잠깐만! 야! 빨리 잡아, 그거! 어이! 랄랄랄랄. 어이, 어이! 하나, 푸다, 빵! 오케이. 날 치유하거라. 날 치유하거라. 너 뭐해? Nice! 아! 아! 앙, 내 눈. 이렇게 피하고. 하나, 둘, 셋! <laughs> 아, 내 분신 없어짐. 아! 내 분신 내놔! 내 분신 내놔! 내 분신! Oh my god. 내 분신 내놔! 어이. 룰루루루루루루루. 일단 잘 가시고. M 아껴주고, M 아껴주고. 야, 나도. 어. 안 돼! 내 그림자! 망했어. 어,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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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뭐해? 제키 뭐해? <laughs> 제키 뭐해? 아씨, 곰탱이 진짜. 이타를 넣을 걸 그랬다. 아, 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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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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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피해주고. 어! 하지만 스무스하게 승리. 7위는 풀타임 까르무 맥스입니다. 맥스가 체력 nerf와 공격력 buff, 그리고 이번에 run and gun nerf를 먹어서 굉장히 안 좋아진 brawler거든요. 그래도 여전히 top 안에는 든다고 생각합니다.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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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밀어 밀어 밀어. Oh my god. 일단 빼고, 일단 빼고. 사는 게 중요해, 사는 게. 오, 사는 게. 아! 말하자마자 죽어버렸네. 우리 셸리가 잘한다. 우리 흑우! 우리 gold skin 셸리. <laughs> 가자 가자 가자. 라인 밀자, 라인 밀자. 아, 으, 으, 으. Oh yes! Oh yes, baby. Nice, nice, nice.
Faster than lightning.
Nice. 우리 셸리님이 굉장히 잘합니다. 여기서 엘프리모 왜 했지? 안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케이, 패스. 아, ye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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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yes, yes, yes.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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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More energy drink.
까비. 오케이. S, D. 릿, 아우, 으, 에, 오, 으. <laugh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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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안 맞아? 아, 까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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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에드거 잡아라! 에드거 잡아라! 에드거 잡아라! 에드거 잡아라! 아, 이거 내가 사트롤 했다.
Hey, what happened? 2, 1, blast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깔끔하자.
I need more energy drink. Max to the max.
그래, 빼야지. 그래, 빼야지. 아! 이게 안 죽네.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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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싸, 셸리 궁이 떼요. 궁이 떼요. 아, 나 첫 번째 스타파워 들었어야 되는데, 이거. 아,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요, 괜찮아. 아, 내 aim 보소. 19! 잡으려고 했지만, 내 aim 때문에 못 잡아버려. 아니야, 아직 할만해, 아직 할만해. 궁은 아끼도록 할게요. 밀 것 같은데? 진이어서. 아, 이거 까비, 까비. 이거나 먹어라! 이러면은 엘프리모가 아무것도 못하게 되죠? 오씨, 에드거.
More energy drink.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이거 아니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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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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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궁. 제발, 제발. Nice! 뭐하냐? <laughs> 엘프리모 기꺼이 패스 줬는데. 잠깐만. 에드거 궁 있으면 안 되는데. 토토토! 잡고. 이거 궁 패스 줘야 된다, 이거. Nice! 오케이, 7위 맥스 깔끔하게 승리. 다음 마지막이죠. 6위. 6위는 바로 뭘까요? 6위는 네이처 스프라우트입니다. 뿌! 갑니다. 스프라우트가 공격력 buff를 먹고 나서 대회에서 좀 더 많이 쓰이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사거리가 와, 이게 말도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신규 가젯 굉장히 좋아요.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바로 이겨버렸죠? 아, 이겨버렸대. 한 골 넣고 여기 막고. 스프라우트 쪽을 막는 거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아, 잠깐만, 그 와중에 내가 어이.
아, 까비! 아, 이거 벽이 없어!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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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탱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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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곰탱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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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와! 아이씨! 아, 진짜! 호이, 호이! 와, 잠깐만, 리얼 안 맞네? Nice. 와, 비비싸움 압도. 와, 우리 팀 비비 뭐야? 일단은 니타컷. 궁 찾고. 일단 여기 막아줄게요. 카드 쓰고. 와, 깜짝이야! 아, 뭐야! 이거 여기 막아야 된다. 이거 어쩔 수 없어. 뚝배기. 이거 풀고. 비비 잡고 이건 풀었어야 돼, 이거. 와, 아프다. 아프다! 어, 진짜 아프다! 오! 끼요! Nice! 와, 18 남기고 살았다. 뚝뚝뚝뚝 뚝배기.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오요요요요, 오요요, 오요. 와! Oh my god. Serious. 오케이, 이거 풀고. 예, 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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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라. 와! 홈런! 와, 똑같았다. 인정? 죄송합니다. 아, 곰탱이. 아, 진짜 곰탱이. 아, 오, 오니? 응, 다쳐라. 어, 잠깐만. 너 이거 막을 수 있냐? Nice! Nice! 돌리고 돌리고. Nature, nature, nature. 히. 오늘 이렇게 해서 현 메타 사기 brawler top 10 중에서 10위부터 6위까지를 알아봤는데요. 1위부터 5위는 어떤 brawler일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내일 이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임바 임터 바이란트 바이바이.